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신약성경이죠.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 신약성경 135페이지입니다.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함께 교독하십니다. 제가 39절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며 핏방울같이 되더라.
핏물같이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어찌하여 자느냐,
이르시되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금요일까지 계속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합니다. 고난주간. 우리 그 기독교 입장에서 보면은 1년 중에서 이번 주간이 가장 어떻게 보면 경건하고 엄숙하고 정말 뜻이 있는 그러한 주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 한 주간을 보내면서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단순하게 보내는 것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의 과정과 과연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걸 한번 오늘 우리가 되새겨보고 한 주간을 지나면 좋겠다 해서 고난주간의 대략을 오늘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고난주간의 오늘 첫날이죠. 첫날, 오늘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약 2000년 전에 오늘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죠. 그때 군중들이 이제 옷을 벗어가지고 길에 깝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예수님을 뭐로 환영하느냐? 구세주로, 왕으로, 메시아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열렬하게 환영하고 환호합니다. 그래서 후대에 와서 사람들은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종려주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초대교회에서는 교회들이 이날이 되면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서 크게 행진을 했답니다. 그것이 오늘 이제 종려주일이에요. 그리고 고난주간의 둘째 날은 내일 월요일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신 날이에요. 입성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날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십니다. 봤더니 성전이 거룩해야 되는데 이 거룩해야 될 성전에서 불결하고 아주 속된 그런 시장 바닥과 같은 문란해진 성전의 모습을 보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분노를 하게 돼요. 장사꾼들을 모두 내쫓아버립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이 내일 둘째 날이에요. 그게 이제 그 장사꾼들 내보내시고 화가 가라앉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요. 길을 가다가 죄 없는 무화과 나무를 대고 저주하는 것을 보이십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해버린 예루살렘의 그 도성. 그리고 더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거는 더욱더 타락해버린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의 모습을 보시고는 그 마음을 가라앉지 못하고 길 가다가 나무에게 저주를 그냥 쏟아부으신 거예요. 이것이 고난주간의 둘째 날에 있었답니다. 셋째 날 화요일이죠. 그 예루살렘의 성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신 날이에요. 셋째 날은. 자, 예수님이 봤을 때 이 도성이 앞으로 40년만 있으면 망해버리고 말 이 도성의 앞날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세요.
그날 이 도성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릴 그때를 미리 보십니다. 근데 그 도성을 보니까 그것도 모르고 흥청망청 보내고 있는 저 인간들, 저 우매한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결국 이 도성은 기원전 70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이끈 그 군대에 의해서 처참하게 망해버립니다. 110만 명이 불에 탔다고 그랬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 도성은 산산이 조각나는 수난을 겪고 맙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의 행렬을 따르면서 막 눈물 짓던 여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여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이 무모한 백성들아. 그러면서 타일르셨던 거예요. 이것이 셋째 날, 모레 화요일이에요. 그리고 넷째 날, 수요일은 뭐냐? 십자가를 지기 전에 모처럼 제자들과 함께 하루를 쉬십니다. 그런데 그날도 가룟 유다 있죠. 가룟 유다는 열심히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예수를 팔기 위해서 흥정을 하고 다닙니다. 이것이 넷째 날 수요일이에요. 다섯째 날 목요일은 유명한 제자들의 그 발을 씻겨주신 날이에요. 다섯째 날. 그래서 이날을 우리들 세족 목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러 모으고 마음껏 제자들을 사랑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이 여기서 나오죠. 최후의 만찬을 나누신 후에 어디로 가십니까? 제자들을 이끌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날. 이것이 다섯째 날에 있었던 일이에요. 목요일. 그 다음 여섯째 날 금요일은 정말 고난주간의 절정이죠. 이날이 바로 예수님이 처참한 고난을 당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체포가 되죠. 가야바 법정에서 신문을 받죠. 빌라도 법정에서 신문을 받고 마침내는 군중들한테 맡겨져 가지고 뭘 써요? 가시관을 씁니다. 그리고 빨간 죄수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등에 집니다. 그리고는 결국은 골고다에서 돌아가십니다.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6시간 동안 고생을 하시다가 오후 3시에 운명을 하심으로 예수님은 그 한 많은 인생을 마칩니다. 그래서 이날을 성금요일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여섯째 날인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토요일은 안식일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날은 쉬게 돼 있어요. 자, 예수님은 금요일 저녁에 매장되고 토요일을 무덤에서 지내십니다. 그리고 제3일 안식 후 첫날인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십니다. 모든 악의 권세를 물리치고 모든 그 부정적인 걸 극복하시고 정말 그 모든 불합리를 일소하시고 보란 듯이 살아나십니다. 부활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한테 부활의 소망을 확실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 그 새벽이 부활의 아침이라는 얘기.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기독교를 말할 때 십자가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 그 자체는요, 그렇게 아름답거나 뭐 유쾌한 게 아니에요. 어떤 큰 뜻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십자가라는 거는 그냥 통나무 두 개를 가로 세로로 엮어가지고 한 3m 되는 높이로 세워놓고 어떤 용도로 쓰는 거예요? 흉악한 죄수들을 잡아다가 매달아 놓습니다. 그냥 죽이는 게 아니라 매달아 놓고 아예 그냥 진을 빼서 죽이는 곳, 그곳이 그냥 십자가예요. 이를테면 사형 틀입니다.
바로 이 같은 사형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못 박혀서 피 흘리시고 진을 다 빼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것도 보세요. 창조자, 피조물들한테 당해서 처참하게 죽으신 자리예요. 그래서 십자가가 오늘날 기독교의 상징이 된 거예요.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는 엄청난 일이 생기죠. 10년 후에 로마의 그 화폐에다가, 동전에다가 십자가 모형을 새겨넣고까지 합니다. 약 30년 후에 가서는요, 로마 사람들이 죽은 그 사람의 관 위에다가 아예 관에다가도 이제 십자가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한 4세기 후에는 교회마다 십자가를 만들어서 종탑 위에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것이 오늘날에 와서는 이제 교회들마다 십자가를 높이 지붕 위에 달게 되는 유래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라는 건 이제 그 뒤로부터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때 의뢰의 십자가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고난은 십자가랑 똑같다는 거예요. 근심거리가 생겼을 때, 고난을 당할 때 사람들은 십자가가 생겼다고 말하죠. 그래서 그런지 집집마다 가보면은 뭐 십자가 없는 집이 없죠. 여러분들 겉에서 보면은 정말 행복하게 보이는 집에도 이렇게 내용을 따지고 들어가 보면요, 그 가정도 행복해 보이는 어떠한 집들도 봐보면은 나름대로 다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 그래요? 네 십자가는 네가 지고 가라. 사람이라면은 다 십자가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나한테 주어진 십자가, 남이 대신 져줄 수 없습니다. 남한테 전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 십자가를 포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내 십자가는 내 것이에요. 얼핏 보면은 나만 고통당하고 남들은 십자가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고난이 있더라도 가벼운 십자가로 보이죠. 즉 나한테만 제일 무거운 십자가가 주어진 것처럼 생각이 돼서 불평을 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십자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도 있잖아요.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을 보세요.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자, 오늘 밤이 지나면은 이제 날이 밝으면은 어떻게 돼요? 제자의 배신으로 체포당하게 돼요. 지금 이 순간이 지나면 체포의 몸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산 아래에는 군인들이 지키고 있어요. 날이 밝으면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알고 계세요. 그 십자가를 예수님 대신 누가 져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거예요. 누가 대신 져줄 수 없는 거예요. 져줄 일도 아니에요. 어떻게 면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요, 절박한 시간이에요. 너무 괴로워가지고 몸부림치면서 기도를 합니다. 혼자서는 너무나도 고독해서 제자들한테 기도 부탁까지 합니다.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심정을 모릅니다. 오늘 뭐라 그래요? 제자들은 잠자고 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내려다 보십니다. 이 절박한 시간에 제자들은 쿨쿨 잠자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얼마나 처절하고 외롭고 고독한 자리입니까? 그래서 견디다 못해서 예수님이 절규를 하죠. 유명한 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소리가 그냥 나올 수 있는 소리가 아닙니다. 정말 피와 땀과 눈물이 범벅이 돼가지고 우리들 인류의 모든 고통, 질고, 죄와 형벌, 죽음까지 모든 걸 예수님 한 몸에 걸머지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렇게 불러갑니다. 이 예수님의 처절한 모습. 그 처절한 모습이 과연 누구를 위한 고난이고 누구를 위해서 흘리는 피고 누구를 위해서 당하는 아픔인가를 정말 깊이 생각해야 돼요.
오늘 종려주일 아침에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피와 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시는 그 주님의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며 부르짖는 그 고뇌에 찬 예수님의 절규의 소리, 이 소리를 우리가 마음속으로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독생자의 저 절규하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끝내 세상 구원을 위해서 아들을 포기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저 아픈 마음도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우리를 위해서예요. 그래야지 우리는 그 주님의 고난, 당하신 고난에 정말 만분의 일이라도 우리가 동참하게 되는 거고, 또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 수시로 내 앞에 닥치는 그 십자가도 우리가 정말 기쁘게 그 십자가를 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절규하는 소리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이 고난주간만큼이라도. 말씀 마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이에요. 나귀를 타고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에게는 앞으로 겟세마네와 골고다의 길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이후에. 자, 우리는 현재 나의 삶에 정말 예수님과 함께 그가 걸으신, 예수님이 걸으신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가요. 함께 걸어가면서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정말 의미가 가득한 그런 한 주간으로 맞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